따라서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잘못된 걸 찾아내는 것보다 틀렸다는 걸 알아채는 게 빠르다며 이 매운맛으로 비꼬기도 했고요. 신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을 내포합니다. 인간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우리를 둘러싼 자연은 어디서 왔으며 이 세계를 설명하는 법칙들은 왜 존재하는 걸까요? 많은 종교에서는 이 세상이 신이라는 절대자에 의해 탄생한 것으로 설명합니다. 태초에 전지전능한 신이 있었고 신께서 자신만의 규칙으로 우주를 창조했다 등의 문장으로 말이죠. 특히 기독교에서는 창세기라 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과 인간을 만들었는지에 대해 정리한 책을 내기도 했죠. 그러나 현대에 알려진 과학 상식에 의거해서 보면 이러한 창세기는 말 그대로 신화죠. 이 과학의 설명에 따르면 우주는 빅뱅으로 탄생했고 태양과 같은 항성은 우주가 식으면서 생성됐으며 인류는 진화를 통해서 지금에 이르게 됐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과학에 대한 이해가 없었던 시절 만들어진 이 신의 개념은 근대 과학의 발전으로 그 존재가 많이 부정되기도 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철학자이자 과학자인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최초로 이 과학과 신학을 분리해냈으며 당시의 기독교적 세계관을 부정하고 이 경험에 의해 얻어진 사실들로서 세상을 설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천체 관측을 통해서 당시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며 태양의 주위를 기계적으로 돌고 있는 물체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성경 속에 알려져 있는 세상을 부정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신학자들은 갈릴레오의 견해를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를 종교 재판에 넘겨버리게 됐죠. 하지만 과학의 발달은 막을 수 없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과학과 신학 사이에는 큰 간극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또 철학자들은 신의 존재 혹은 부존재를 논리적으로 증명하고자 시도했습니다. 인류의 기원이자 모든 진리의 최종적 근거로서 신에 대한 사유는 철학자들에게 필연적인 고민이었을 겁니다. 중세 이후 신학과 과학 그리고 철학이 분리되면서 신의 존재에 대한 고찰이 지속됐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다양한 논의를 살펴보면서 이 신의 존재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은 어떤 존재인가? 이 신에 대해서 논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신을 어떻게 정의할지 합의하는 거겠죠. 이 신에 대한 관점은 시대에 따라, 지역에 따라, 그리고 사람에 따라 다양하게 정의될 수 있습니다. 이 기독교의 신, 불교의 신, 여러 토속 신앙의 신은 모두 형태가 다르며 신이 전하는 메시지 또한 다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신이 우리를 돌봐주고 기도를 들어주는 전지전능한 존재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신은 그저 세계를 창조하기만 했을 뿐 더 이상 개입하지 않는 존재라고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신에 대한 믿음의 형태는 다음과 같이 세 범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유신론자. 신이 우주를 창조하는 큰 일을 했을 뿐 아니라 여전히 우리의 주위를 맴돌면서 피조물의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유신론적 신앙체계 내에서 신은 인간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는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고 죄를 용서하거나 처벌하며 이 기적을 이룸으로써 세계에 개입하고 우리가 언제 선행과 악행을 행하는지에 관심을 가지는 존재로 상정됩니다. 둘째, 이신론자. 초자연적인 지성을 믿지만 그 지성이 우주를 지배하는 법칙들을 설정하는 데에만 관여할 뿐 인간사에 개입하거나 관심을 갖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신론자는 신이 기도자에게 응답하지 않고 인간의 죄나 고백에 관심이 없으며 이 변덕스러운 기적을 부리지 않는다고 본다는 점에서 유신론자와 차이가 있습니다. 셋째, 범신론자. 초자연적인 신을 아예 믿지 않지만 자연이나 우주 또는 그 움직임을 지배하는 법칙에 대해서는 믿음을 가지는 사람들입니다. 이 범신론자가 이신론자와 다른 점은 이신론자의 경우 이 신이 일종의 우주적 지성이라고 보는 반면 범신론자는 신을 우주 법칙의 비유적 동의어라고 본다는 점이죠. 말하자면 범신론은 매력적으로 다듬은 무신론에 가깝고 이신론은 물을 타서 희석시킨 유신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유신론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전지전능한 신이 있어서 세상의 모든 것을 관장한다라는 명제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이 명제는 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반대로 거짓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 참인지 거짓인지 단정하는 대신 우리는 이 명제가 참일 확률, 거짓일 확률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확률은 모든 명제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빅뱅 이론, 뉴턴의 물리 법칙과 같은 과학 법칙들은 백 퍼센트 완벽하게 증명될 수는 없으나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현상을 합리적으로 모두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부정하기가 어려운 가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와 반대로 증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으나 이 반증만 불가능한 가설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 지구와 화성 사이에 주전자 하나가 이 타원 궤도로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고 주장하고 이 주전자는 너무 작아서 가장 뛰어난 망원경으로도 볼 수가 없다고 한다면 이 주장은 아무도 반증할 수 없겠죠. 하지만 아무도 반박할 수 없다는 것을 근거로 이것이 진실이라고 단정하는 것에도 무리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유신론자들의 경우 신의 존재에 대한 주장을 이처럼 이 반증 불가능한 가설의 형태로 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이 신의 형체를 아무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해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개신교 계파에서 제기한 이 지적 설계론을 이야기해볼까요? 이들의 주장은 한마디로 어떤 지적이고 초월적인 존재의 개입 없이는 이 복잡한 생물체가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따라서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반증이 불가능한 명제의 일례죠. 이들은 이 창조론의 근거로 크게 두 가지 사항을 지적합니다. 첫째, 이 진화론을 뒷받침할 중간자적 생물의 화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 둘째, 생물체가 갖는 이 환원 불가능할 정도의 복잡성은 자연 선택설로는 설명하기 어렵다는 점을 그들은 지적합니다. 이를테면 눈의 경우 이 거리에 따라 초점을 조정하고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등 이 복잡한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그 구성 요소 중 하나라도 제거되면 사실상 그 시스템이 모두 정지해버리게 되기 때문에 자연 선택을 통해서 형성될 수 있었다고 가정하는 것은 불합리한 설명이라는 거죠. 이들은 이러한 지적을 바탕으로 이 중간 단계 화석이 어디선가 대거 튀어나오지 않는 한, 그리고 자연 선택설이 완벽하게 이 생물체의 복잡성을 설명하지 못하는 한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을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지만 사실상 이 반증할 수 없다고 해서 저절로 논리성이 입증되는 건 아니라는 점에서 이들 주장의 신뢰도는 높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주의 모든 것을 관장하는 신이 아닌 이 자연 법칙을 의미하는 신에 대해서는 과학자들도 많은 고찰을 했습니다. 이 세상의 법칙을 만들고 난 후에는 더 이상 세상의 일에 관여하지 않는 이 절대적인 존재로서의 신, 혹은 우주의 법칙 그 자체를 신이라고 믿을 때 신의 존재는 과학의 범주 안에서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을 설명하는 존재로 언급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뉴턴은 그에 저서 이 자연 철학의 수학적 원리에서 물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고찰했습니다. 사과는 왜 땅으로 떨어지는가? 우주의 달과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도는 이유는 무엇인가 등의 질문이었죠. 이 물리 현상에 대한 관찰 끝에 그는 이 관성의 법칙과 힘의 법칙이라는 자연의 공리를 발표합니다. 그리고 이 공리로부터 행성의 운동 법칙, 물체의 낙하 운동에 대한 합리적인 설명을 이끌어내죠. 그런데 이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이유는 지구의 중력 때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지만 한 번 더 나아가 이 중력이 존재한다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이 자연의 법칙 혹은 신의 설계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한편 이 양자역학이 태동하던 시기 아인슈타인은 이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로 이 과학자들은 자연 법칙을 구성하는 신의 존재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 뉴턴이 정리한 거시세계 너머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조그만 원자, 전자들이 이 세상을 구성하고 있었고 이들 사이에는 당시로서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자연 규칙들이 존재한다고 밝혀졌었기 때문이죠. 바로 이 양자 역학의 공리, 모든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확정지을 수 없다. 즉 입자의 상태에 대해서는 이 확률적인 해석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과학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성적으로 정확한 답을 구할 수 있다고 믿었던 아인슈타인은 신이 이 확률적인 세상을 만들었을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 세상의 근본 입자들이 확률적으로밖에 설명될 수 없다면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 세상에 대해서 전자의 위치와 같은 아주 조그만 결정도 내리지 못하는 존재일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 인간의 운명, 선과 악, 옳은 일과 나쁜 일도 구분할 수 없는 결함투성이 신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인슈타인의 믿음은 틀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입자는 여러 가지 가능한 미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이곳에 있을 수도 있고 저곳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십 세기 양자역학의 결론은 신이 만약 존재한다면 우리를 두고 주사위 놀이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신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신은 존재하는가? 이 문제는 철학의 가장 오래된 질문 중에 하나죠. 철학자들은 신의 존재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자 많은 시도를 해왔습니다. 신의 존재에 대해 우주론적 증명을 최초로 시도한 사람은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모든 사물들은 운동을 하는데 사물의 운동은 그것을 야기한 운동이 있으며 이 운동 역시 그 이전의 운동으로부터 비롯되죠. 이처럼 사물의 운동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최초의 다른 사물의 운동을 야기하고 동시에 다른 것에 의해 야기되지 않은 어떤 것이 존재하는데 이것이 바로 신이라는 겁니다. 즉 모든 사물은 그 이전에 존재하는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면 최초의 원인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최초의 원인은 다른 원인에 의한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 현존하는 모든 것들을 창조한 것이므로 그것을 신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고대 이후 중세에는 이 신의 존재에 대한 존재론적 증명이 주로 이뤄졌습니다. 중세에서 이 근세 이전까지의 철학은 이른바 신학의 하녀로서 신학을 연구하는 데 쓰여지는 방법론으로서의 역할에 머물렀기 때문에 이 시기 이 신의 존재에 대한 논의는 사실상 신학의 영역에 속했죠.
이 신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 존재론적 논증을 펼친 대표적인 철학자로는 캔터베리의 안셀무스 대주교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작 프로슬로기온에서 신의 존재를 주장하는 다음과 같은 논증을 내세웠습니다. 신은 정의상 상상할 수 있는 어떤 것보다도 더 큰 존재다. 실제로도 존재하는 것은 그것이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것보다 크다. 따라서 신은 실제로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 않다면 그는 상상될 수 있는 어떤 것보다도 크지 않기 때문이다. 자, 어떠신가요? 이러한 논증 과정에 수긍이 가시나요? 사실 안셀무스의 이러한 논증은 당시 중세 철학자들로부터도 많은 비판에 직면했는데요. 특히 교부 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의 경우 안셀무스의 존재론적 논증이 사변적이며 현실에 기반하지 않은 공허한 개념에 대한 논증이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이 경험에 의해서 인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견해를 가지고 신의 존재를 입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가 자신의 저작 신학대전에서 제시한 다섯 가지 신존재의 증명 중 신의 존재에 대한 목적론적 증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물들은 어떤 목적에 따라 활동한다. 이것은 세상의 모든 사물들이 거의 항상 그것에게 최상의 결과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활동하는 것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그런데 이 목적에 따라 활동하는 것은 지적인 능력을 부여받음으로써 자신의 목적을 인식하고 그 목적에 따라 활동하거나 이러한 지적인 능력을 부여받지 못한 경우에는 지적인 능력을 가진 것이 그들에게 각각 목적을 정해주고 그에 따라 활동하도록 질서를 갖게 함으로써 목적에 따라 활동하게 되는 양상을 띈다. 그러므로 모든 사물들을 이 목적에 따라 활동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지적인 능력을 부여하거나 혹은 목적을 정해주고 이들을 이끌므로써 목적에 부합하는 질서를 통해 활동하도록 만드는 어떤 지적인 존재가 있어야 한다. 이 존재를 신이라 부른다. 자, 이러한 토마스 아퀴나스의 논증에는 수긍이 가시나요? 한편 르네상스 이후에 많은 근대 철학자들이 안셀무스의 신존재에 관한 존재론적 증명의 오류를 비판했어요. 이를테면 영국의 철학자 데이비드 휴은 이 존재를 선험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면서 그를 비판했고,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 존재는 실체의 속성이 아니기 때문에 논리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안셀무스의 논증이 신의 개념이나 표상에서 신의 실존을 이끌어내고 있음을 비판했죠. 한편 영국의 철학자 버트란드 러셀의 경우에는 안셀무스의 논증을 가리켜 잘못된 걸 찾아내는 것보다 틀렸다는 걸 알아채는 게 빠르다며 이 매운맛으로 비꼬기도 했고요. 한편 근대 과학 발전이 급진전됨에 따라 이 서양 사상사에서 중핵의 위상을 차지해오던 이 관념론이 자연과학의 방법론, 즉 유물론으로 대체되는 양상을 띠게 됐죠. 이 유물론이란 만물의 근원을 물질로 보고 모든 정신현상과 관념 또한 물질의 작용이나 그 산물이라고 주장하는 이론이에요. 십구 세기 무렵 이 다윈의 진화론은 인간이 더 이상 자연과 세계의 중심이 아님을 입증하며 기독교적 세계관을 해체했고, 에너지 보존 법칙이 발견되면서 세계의 운동 원리가 물리적으로 설명됐고, 이 세포와 원자의 발견이 이뤄지는 등 이 과학의 발전에 따라서 세상은 관념적이라기보다는 물질적인 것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어요.
이러한 유물론은 무신론과 긴밀히 연결돼 있죠. 모든 무신론자가 유물론자는 아니지만 유물론자는 백 퍼센트 무신론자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눈에 보이는 것, 실체가 존재하는 것만 믿고 이로써 세상의 모든 원리와 법칙을 설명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이 유물론이 득세함에 따라 신의 존재에 대한 인간의 인식은 일대 혁명을 거치게 됐습니다. 무신론은 크게 과학적 무신론과 철학적 무신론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우선 과학적 무신론의 경우 세계의 모든 자연현상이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있다고 보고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입장입니다. 십구 세기 진화론의 찰스 다윈에서부터 이십일 세기의 진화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에 이르기까지 물질주의적인 세계관을 바탕으로 새로운 발견을 이룬 과학자들이 이 초월적이며 관념적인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경향을 가리키죠. 리처드 도킨스는 이천십구 년 저작인 이 신없음의 과학을 통해서 무신론적 세계관을 갖는 데는 지적인 용기는 물론 도덕적인 용기 또한 필요하다고 주장하면서 무신론을 다음과 같이 옹호하고 있습니다. 무신론자가 된 당신은 상상의 친구를 버리고 당신을 어려움에서 구해주는 이 하늘의 아버지라는 버팀목을 포기한다. 당신은 결국 죽을 것이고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당신에게 무엇을 하면 될지 말해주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알려주는 신성한 책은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은 똑바로 서서 현실의 혹독한 바람을 맞는다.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따뜻하게 당신을 감싸줄 사람들이 있다. 과학 지식과 응용과학이 가져다주는 물질적 위안뿐 아니라 미술과 음악, 법, 도덕에 대한 문명화된 담론을 생산한 문화적 유산이 있다. 도덕과 삶의 척도는 지적인 설계, 실제로 존재하는 지적인 사람들에 의한 설계에 의해 창조될 수 있다. 한편 이 철학적 무신론은 다양한 스펙트럼의 인식론과 존재론에 의거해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 혹은 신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다양한 입장을 포괄하죠. 철학에서의 무신론은 영국의 경험론과 프랑스 계몽주의의 근원을 두고 십구 세기의 실증주의와 물질주의 사상에 의거해 세력을 확장했으며 독일의 철학자 포이어바흐의 유물론적 사상에 의해 결정적으로 탄력을 받아 이후 칼 마르크스, 프리드리히 니체, 장폴 사르트르의 사상에서 절정에 이르게 됐죠. 철학적 무신론은 대체로 인간을 속박하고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를 빼앗고 인간을 소외시키고 나약함을 부추기는 신을 비판한다는 공통점을 보입니다. 이러한 특성이 잘 드러나 있는 것이 바로 니체와 사르트르의 실존주의적 무신론 또는 요청적 무신론이죠. 니체의 무신론은 인간을 나약하게 만들고 허무주의에 빠지게 만드는 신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을 내포하고, 사르트르의 무신론은 만약 신이 존재한다면 모든 가치들은 인간의 선택 이전에 이미 주어져 있어서 인간이 전적으로 자유로울 수가 없으므로 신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을 내포합니다. 자, 이렇게 신의 존재 여부에 대한 다양한 입장에 대해 살펴봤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신이 존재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 스스로 내리는 답은 삶의 태도는 물론 인생에서의 수많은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만큼 이 주제에 대해 깊이 고찰해보고 나름대로의 의견을 정립하는 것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신이 존재하는가에 대해 확정적인 정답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세계의 기원을 이야기할 때 신화설이든 창조설이든 그 어떤 것도 이 과학적 사실로서의 객관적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사실에 유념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각자의 세계관과 가치관에 따라 상반된 이론들 중에 취사 선택함으로써 나름의 과학적 철학적 입장을 가져야 하는 거죠. 바로 그것이 내 인생의 정답입니다.
치열한 고민을 거쳐 도출한 나만의 정답을 가져야만 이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로 세상을 마주하며 살아갈 수 있겠죠. 고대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에서부터 중세의 아퀴나스, 근대의 칸트를 거쳐 현대의 니체, 사르트르에 이르기까지 신의 존재에 대해 이야기하는 다양한 철학자들의 논의들은 우리에게 삶의 통찰력과 지혜를 부여해줍니다. 이들의 저작을 찬찬히 읽어보고 내 의견과 비교해보면서 신은 존재하는가? 라는 중요한 철학적 질문에 대한 나만의 확고한 의견을 정립해보는 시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